키보드, 아 맞아, 요즘 키보드 물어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던데 소리가 좋아서 물어보는 거겠지? 요겁니다. 펄사 엑스보드? 엑스보드 QS? 요즘 내가 계속 광고로 그 키보드 막 협찬 광고로 키보드 받다 보니까 눈을 뜨게 돼버린 거야. 키보드라는 것에 막 여러 키보드를 만지다 보니까 진짜로 소리 좋고 맛있는 키보드를 한번 써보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직접 남포 백화점에 있는 하이마트에서 산 거야. 와, 일전서리 천장 키보드. 좀 비싸 이거. <laughs> 일전서리 천장. 아 이거 나르 한번 확인해 볼걸. 이거 진짜 잘만 하면 10렙이긴 한데. 와, 다 아 근데 주사위 못 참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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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 빨리 줘야지 마. 팔다리 잘린 SC 초패스트 오겜빗 가겠습니다. 그렇지. 리론 기세요. 자, 이번 판 3-1에 올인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야 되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어요. 일단은 사코이성을 찍고 대격변 하기. 두 번째는 고수정 갬빗으로 연승을 하기 위한 올인. 플랜이 두 개야. 어우, 템 좋아요. 돈 줘. 그냥 돈 줘. 다 필요 없고. 돈 줘. 아, 돈을 줘야지 임마.
빵이야.
카메라 다 나나?
승리가 눈앞에 있다.
아 진짜 안 되냐. 찡! 아, 찡! 아! 어? 하... 모르겠다. 대격변 주세요. 인생 갈아엎었다. 3, 2, 1 대격변. 3, 2, 1 대격변. 슛! 아, 이게 아니 너무 아까워서 미치겠어 진짜. 아, 씨 모르겠다. 이 정도도 많이 봤다. 3, 2, 1 대격변! 와! 뭐야 이거! 합쳤어 저거끼리. 제가 별수 나와. 별수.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. 너 별수해. 어. 내셔에 복원해 일단. 왜 되노? 아.
신동의 별수하자. 신별. 필요 없는 놈들 다 쳐내고. 4코 이상이 5코 이상이 니가 안 되냐? 유대역! 아, 제발. 나이스! 아니, 템도 나쁘지 않아, 이거. 아, 근데 세라핀 저거 맛있는 거 뭐 있나요? 열매? 맞아, 유대역. 3-3 유대역. 씨. 존나 맛있다. 와. 야, 이번 내가 얘기했던 목표를 성공했어. 3-5코 이상. 와. 와, 뽀삐를 준다고? 얘들아. 정신 차려라, 이 새끼들아. 나 이거 잘못하면 8별수 나온다. 3이라 이거 어떡해, 이거. 아, 3이라 버려! 과감해! 과감하게, 과감하게. 자, 이거 유대역 뒷라인으로 날리면 이긴다. 아, 근데 앞라인, 아, 너무 약하게 하다, 이거. 한 턴만 째면 되는데. 슛! 왜 이렇게? 딜이 없는 수준이네? 아, 아닌가? 11,000 딜이면 개쩔긴 했는데 코그모한테 쐈으면 이겼는데 깝다. 그렇지! 브라움을 버릴 수 있는 용기. 부코 아니면 스웨인 쓰는 걸로 하고.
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어.
와, 야, 아직 예방 남았네. 레전드. 돈 좋아? 까용에 요거 막각 이거 할까? 공지 써버릴까 그냥? 그래, 같이. 맞아, 라빈짱! 니 이제 진짜 세다! 하, 야, 오코 이성인데. 얘도 약한 애 아니었으면 나 졌어, 이거. 확실히 얘가 지속딜이 아니라 한방딜인데, 애매하다. <laughs> 얘는 딱 짬통이 맞아, 진짜. 오. 어? 2 아님 3, 3이 더 나을 것 같은데, 근데? 아, 렐 줘서 이거 하자고? <laughs> 아니, 렐은 나오지. 오케이. 프리즘 켜보자.
같이 싸우는 거야.
무겁니. 진키. 아, 이게 안 나와. 이거 왜 먹었냐면, 만화재생 올려가지고, 진키 먹으면 이제 저거 되나 했는데, 프리즘 되나 했는데, 진키가 나오질 않네.
붕! 실별이야, 지면 안 돼.
맞서 싸우세요.
징상! 기따.
별빛으로 반짝이는 파티.
와, 얘는 내가 이성 세라핀 들고 있는데 뽑았다고? 짭별한테 지나 이거? 아, 냄새가 질 것 같아. 진키한테 슛! 어? 어? 졌나? 뛰어내요! 퇴근하고.
진지한 표정.
어? 이거 뭐야? 템 사실 한 판 더 째고 저기서 뽑고 싶은데?
키스!
치감 떴고
개인적인 감정은 없지만 때려.
쇼진이라도? 몰라, 이게 최소인 것 같은데 모르겠다.
빛날 시간이야.
무대가 가능했다고? 주먹 있었나 내가? 와, 나 이거 업 못 치겠는데? 아, 이거 어떡하냐 이거. 피 많은데 그냥 짤까요? 이 페어가 하나도 안 집혀있어가지고 reroll 못 치겠다. 그냥 째자. 맞아도 어차피 살살 맞을 거라. 엎치고 바루스까지 해서 그냥 산택 이랬을까? 일단은 한번 보자. 아, 이 괜히 모았나 이거. 왼손! 아, 반대로 갔으면 이겼는데. 제발. 바루스. 아이고.
난 살 수 있어요.
자, 이러면 reroll 칠만합니다.
넌 무엇을 위해 싸우지?
제발, 제발. 아, 빨리 나와줘, 제발.
전투 시작!
아니,
내 별빛 공격을 받아라!
의미를 뽑자. 아, 너무 다 별론데? 그리고 요술사가 세라핀이 떴어야 되는데. 애초에 있긴 한가? 야, 탱커 계속 안 터졌어! 아! 이거 6별로 내리자. 안되겠다. 누구누구 내린다 했지? 알이 버리고 얘 버린댔나?
천관 해야 될 것 같아. 망각이 없거든요. 막각만 있고. 근데 자야는 있어야 돼. 자야가 마법 PAP거든? 아, 미치겠네. 이거 뭘 가야 되냐. 자성자크? 되냐 이거. 아, 한 방에만 죽지 마봐. 어? 뭐야, 왜 이렇게? 어? 짭이라 그렇지. 차라리 이 템을 아리한테 옮겨버리는 게 더 낫나? 그러니까 도장을 먹고 세라핀 주고. 아, 나왔는데. 아, 나 아리 괜히 버렸네. 나오겠죠 뭐.
붙어보시겠다. 그렇게 해.
와, 근데 이성한테 이게 맞나? 이게 맞겠지.
별소자에게
세라핀 도장이 맞아. 그냥 제일 최선이 이건 것 같은데. 버텨. 피바 있잖아. 와, 어격 왼쪽. 아, 제발. 왜 그래, 제발 진짜. 신체 괜찮은데? 지금 길을 잘하고 있고. 가자, 옮겨. 와, 저 참았는데? 나 이게 최선이었나? 와, 결과가 근데 너무. 그리고 이게 더 아쉬운 거는 꼴등 애들 4명이 나가가지고 난 계속 센 놈들이랑만 싸웠어 지금. 레전드 사기 쳤더만 사기까진 아니었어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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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.
Hut swift 4, hut hut 2 4 3, hut hut swift 4, hut hut 2 4, porting.